안녕하세요. 기록된 미래입니다. 오늘은 미움을 사랑으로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깊은 내면의 여정을 나누고자 합니다. 우리 모두는 살아가면서 누군가에게 상처받고 때로는 누군가를 미워하는 감정을 경험합니다. 미움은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하고 때로는 삶 전체를 어둡게 만듭니다. 하지만 이 미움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우리 삶의 방향은 완전히 바뀔 수 있습니다. 미움이라는 감정은 종종 우리 자신에게도 깊은 상처를 입힙니다. 과거의 아픔과 억울함, 그리고 원망이 마음속 깊이 쌓여 무거운 짐이 되어 돌아오는 시간, 우리는 그 무게에 짓눌리기도 합니다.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미움을 계속 가지고 있어야 할 이유가 없다는 사실입니다. 미움은 우리를 성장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스스로를 억압하는 감정일 뿐입니다. 이제 우리는 멈춰서서 그 미움의 뿌리를 들여다봐야 합니다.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여 얻는 것은 무엇인가? 그 속에 숨겨진 나의 상처와 두려움은 무엇인가? 때로는 스스로를 돌아보고 자신의 마음 깊숙한 곳에 담긴 아픔과 마주하는 것이 요구됩니다. 그 과정은 결코 쉽지 않지만 진정한 변화는 여기서 시작됩니다. 내면을 들여다보는 시간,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. 미움을 품은 상대를 바꾸려 하기보다 나 자신이 변할 때 그 관계 역시 변화한다는 것을. 내가 내 마음의 평화를 가져올 때 상대도 그 평화를 느끼게 됩니다. 이 진리는 단순하지만 가장 깊은 수행의 가르침이기도 합니다. 사랑은 일방적인 희생이 아닙니다. 그것은 나 자신을 사랑하는 데서부터 시작합니다. 자신을 진심으로 사랑할 때 비로소 다른 이를 사랑할 진짜 마음이 생깁니다. 내 안에 빛이 가득 찰 때 그 빛이 주변 사람들을 따뜻하게 품을 수 있습니다. 이것이 바로 진정한 모성의 마음, 즉 포용과 배려의 마음입니다. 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 스승이 될 수 있습니다. 가족과 친구, 동료와 사회 속에서 내가 가진 사랑과 빛으로 세상을 밝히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 누군가의 아픔을 어루만지고 마음을 다독이는 작은 행동들이 모여 결국 많은 변화를 만듭니다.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시작이 중요하다는 점입니다. 진심 어린 마음과 꾸준한 노력이 더 많은 힘을 발휘합니다. 삶은 끊임없는 공부이고 성찰의 시간입니다. 미움을 사랑으로 바꾸는 과정 역시 그렇습니다. 그것은 쉽지 않은 길이지만 반드시 걸어야 할 길입니다. 이 길에서 우리는 점차 내면의 평화와 자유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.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 각자가 자신의 마음속 미움을 바라보고 사랑으로 승화시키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. 우리 모두가 빛나는 존재임을 잊지 마십시오. 그 빛이 세상을 밝히는 동력이 됩니다. 기록된 미래는 여러분의 내면 성장을 응원합니다. 함께 걸어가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